잔 괜찮은데?
조순이 데려왔어.
어? 이렇게 근데 젤리처럼 생겼지?
저건 유장.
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 노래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?
시작.
오미크론이?
그럼 이미
전파력이 없는 거니까. 한번 다 걸리게
이미 걸려 걸렸다가 지나간 걸 수도 있어.
그 엘, 엘리베이터 문 양쪽으로 열리잖아.
아,
누구야? 아저씨.
어우 싫어.
한 번만 봐줘 여기.
듣기 싫어. 듣기 싫어.
어, 조순이 졸려.
듣기 싫어. 생일 축하합니다. 아니 근데 좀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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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넬인데 괜찮나? 아이 아이.
오. 현금.
현금이 짱이지.
현금이 짱이지.
솔직히 내 주변
이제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.
너무 멋있어.
물, 간장, 후추, 설탕, 참기름, 마늘.
양념 원래.
뭐?
내가 썰었어.
아, 너 썬 거야?
타지 않게 잘 썰어줬어. 그냥 유튜버잖아.
응.
아. 오. 오, 완전 예쁜데?
나 이거 되게 많이 봐가지고 좀 흔, 진짜 좀 흔.
나 처음 봤어.
이게 게살로 생겼지? 나 찍어봐야지. 어, 멋진 부추.
그치? 너무 레, 레어 정도 아니야? 어, 예쁘다. 그거 하니까.
나 찍어줄게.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 생일 축하합니다. 공주, 공주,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공주, 공주, 사랑하는 너.
뭐야, 퀄리티 장난 아니야. <laughs> 무슨 일이야, 너네 왜 그래?
네.
우와.
음. 어, 괜찮다. 얼마야, 그런 게? 이거 왜 안 잘려?
이게 부위별로 또 다 다르더라고.
음. 우와, 좋아 보이는데?
얼굴에 술이 올랐는데?
많은 것 같아. 이건 시켜 먹어야 돼.
아?
어디 여기? 사서 하나 포장해.
시키는 것도 집에 와서.
그렇지 않을까? 오빠도 와서 한잔 하라고 해.
오빠 물로.
근데 왜, 왜 이렇게야?
세일러문.
세일러문. 이거 아니야?
문 크리스탈.
야, 여기 그거 우리가 그때 봤던 케이크 팔긴 하더라.
얘기해볼게. 어디야?
그 바나나 올린 거 있잖아.
어머.
응.
일산에. 응, 없었어. 우리 그때 퍼닝
원래 마늘도 들어가? 소스에?
어, 많이 너무 맛있어. 근데 내가 보기엔 간 맛있어.